그 해의 대제사장 가야바, 이 말을 사십구 절과 오십일 절에서 굳이 두 번 요한이 쓰는 이유가 뭘까요? 한 번만 처음에 말하고 그 다음에 그냥 그가라든지 이렇게 말하면 될 것을 굳이 그 해의 대제사장, 이것은 무시하려고 하는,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이, 이 사람에 대해서 강조하기도 하지만 별로 좋은 감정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왜냐하면 대제사장 가야바 그러면 대제사장으로서의 그 가문과 그의 개인의 명성과 권위와 좋은 점까지 중, 중립적인 생각을 가지고 어, 이게 표현하는 것이 되겠지만 앞에 붙어있는 그 해의라고 하는 말 자체가 그것은 온전치 못하다는 뜻을 어, 함축하고 있습니다. 주전 이 세기부터 이 대제사장 의 직위를 하스몬이라고 하는 가문이 독점했습니다. 그리고 헤롯 왕도 자기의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대제사장을 세우기도 하고 폐하기도 하는, 자기들 스스로 존귀함을 버린 겁니다. 이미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참 숭엄한, 엄격하고 권위 있고 명예로운, 하나님 앞에 대제사장만이 가질 수 있는 그 놀라운 특권을 자기들이 존귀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 뒤를 이어서 이 땅을, 유대인들을 정복하고 지배했던 로마의 총독들도 관행에 따라서 제사장을 세우기도 하고 폐하는 바람에 얼마나 제사장들이 많았으면 그 해의 대제사장이라고 했겠습니까? 뭐 오 년 주기도 아니고 그 해의 대제사장이라고 말할 만큼 이 대제사장의 직책이, 직무가 굉장히 추락했던 그런 안타까운 시-, 내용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 당시에는 수제사장이라고 해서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말도 굉장히 귀한 표현인데 수제사장이다 해가지고 전직 대제사장, 현직 대제사장 뿐만 아니라 재임 중에 있는 대제사장의 가족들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수제사장이라고 하는 명칭으로 이 대제사장들을 불렀다는 것이죠. 참 웃기는 표현이죠. 전직 누구라고 하는 것이 좋은 의미고 존경하는 의미가 되어야 할 텐데, 이 대제사장을 견제하고 대제사장을 또 옹호하고 하면서 일상적인 행정을 로마 제국으로부터 위임받아 가지고 이 정치 집단화 되었던 부류의 사람들이 이 대제사장에 속한 가문들과 가족들이었습니다.
효율성적인 측면에서 대제사장의 숫자를 많이 늘려 놓으니까 적은 군대를 가지고도 치안을 유지할 수 있는 효율성과 안정적 세수 확보라고 하는 그런 두 가지 토끼를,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 대제사장, 그 해의 대제사장, 자기 입맛과 취향에 따라서 세우기도 하고 폐하기도 했던 그런 대제사장의 직무인 거죠. 어떤 혹자가 이 대제사장들의 성격을 아주 정확하게 꼬집어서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강인하고 야심차고 약삭빠르고 유능하고 틀림없이 오만했을 거다. 이 대제사장에 대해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얼마나 이 부정적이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이런 범주에서, 이런 생각하에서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것이죠. 안나스의 사위였던 이 가야바, 주님 오신 후 십팔 년경부터 주님께서 세상을 떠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로도 한 삼, 사 년, 다시 말하면 근 십팔 년 동안 대제사장의 위치에 오르락 내리락 했던 사람이 바로 이 가야바입니다. 한 해 정도에 머문 것이 아니라 십팔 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을 얼마나 이 사람이 야심가였는지, 나중에 언제까지 이 사람의 기록이 계속 나오냐면 나사로의 부활 때문에 지금 여기도 나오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도 또 베드로와 요한에게 얼마나 적대적이었는지, 또 스데반에게 얼마나 적대적이었는지, 심지어는 바울에게 체포권을 부여해서 다메섹까지 예수쟁이들을 추격할 만큼 굉장히 치밀했던 사람이 바로 이 가야바입니다. 안나스, 자기의 장인이었던 안나스도 대제사장이었고 그의 딸과 결혼했으니까 사위였던 이 가야바는 나중에 비텔리우스라고 하는 로마의 총독에 의해서 제거되기까지 한 시대를 풍미했던 아주 어마어마한 사람이었죠. 그 처가 쪽도 얼마나 대단했느냐면 바빌로니아 탈무드, 그러니까 바벨론의 포로지에 가서 그때 편집되었던 탈무드, 굉장히 유명한 탈무드거든요. 이 탈무드에 보면 한탄스러운 고백이 나오고 있는데, 안나스 가문 때문에 내게 화가 있다.
그들의 수군거림 때문에 내게 화가 있도다. 이런 한탄이 문구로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을 만큼, 탈무드에 기록되어 있을 만큼 이 가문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한스러웠다라고 할 만큼, 한마디로 말하면 종교 집단, 권력 집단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의 언어가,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책에. 요한이 기록하고 있는 거죠. 뭐라고 기록했습니까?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이것은 굉장히 오만한 표현인 거죠. 너희가 아무것도 모른다. 지금 산헤드린 공회를 불법적으로 비정상적으로 소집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날부터 오십삼 절에 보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로 결정한 이 비정상적인 회의에 모여있는 최측근들, 자기들만의 그룹, 대단한 사람들, 부와 명예를 가지고 있고 상류층에 속해 있고 저명한 가문들, 제사장 가문에 속해 있는 이런 사람들 앞에서 너희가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말할 만큼 한마디로 말하면 대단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람이 한 중요한 말이 이 오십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은 악한 자가 한 말인데, 가야바가 한 말인데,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얼마나 이 조목조목 그리고 언어가 굉장히 단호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 이 지금 우리가 이천 년 지나서 이 말, 이 사람의 말을 듣고 있는, 성경을 통해서 듣고 있는데, 이 사람이 한 말이 정말 군더더기가 없이 아주 엄위하고 그리고 대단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너희가 아무것도 모른다. 굉장히 오만할 뿐만 아니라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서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우리에게도 아니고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자기들의 이 제사장 가문에 대해서, 수제사장 그룹에 대해서, 대제사장 자기의 가족들이 영향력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기 가족 전체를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의 다 자기 후손들이고 자기에게 속해 있는 조카들이고 사위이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 가족인 겁니다. 이렇게 똘똘 뭉쳐서, 그래서 로마 제국한테 잘 보이고 총독에게 잘 보이고 영향력을 계속 유지하기 위한 그런 마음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이 악한 자의 입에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요한은 오십일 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다. 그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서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한 것이다. 요한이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통치를 보게 되는 거죠. 악한 사람들이 하는 말까지도 하나님께서 예언이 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민족을 위하시고 흩어진 백성, 자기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로 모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것을 대제사장, 그해의 대제사장 가야바를 통해서 미리서 알려주신 거다. 말하게 하신 거다. 입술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이 말 저 말 하지만 말 정말 어쩌면 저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후벼 팔까 싶은 말도 하고 어쩌면 저렇게 입에 혀처럼 굴까 싶은 그런 말도 우리가 듣습니다. 그렇죠? 이야, 아부를 저렇게 하면 진짜 기가 막히겠다 싶을 말. 또 이 드라마나 티비에서 보는 이 연속극 뭐 이런 이런 것들 속에서 보면 우리의 마음을 살살 달려주는, 정말 아이스크림처럼 녹게 하는 그런 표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눈물 쏟게 하고 왈칵 쏟게 할 만큼 딱 한마디인데도, 딱 한 단어인데도 우리를 마치 꼭 안아줄 것처럼 그렇게 표현되는 단어들이 그러니까 점점 발달하는 겁니다. 점점 발달하는 거죠. 우리에게 눈에 한계가 있어서 영상의 깊이까지는 미처 따라가지 못하는 거죠. 옛날 흑백 칼라 티비 나왔을 때 이후로 뭐 화질이 좋아졌다고 하니까 옛날 티비 뭐니 뭐 저기 화면과 지금 현재 화면과 동시에 놓고 보니까 아, 이렇게 선명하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지. 우리는 우리 식에서는 그것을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으로 이제 승부하게 승부가 끝났고 무엇으로 승부합니까? 언어로, 말로, 감성으로, 감성으로 승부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시청률이 뭐 이십 퍼센트가 되었다, 뭐 이십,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놀라운 그 수치를 통해서, 통계를 통해서 말해주는 것처럼 이 시대에 사용하고 있는 언어들이 정말 바닥에서부터 끝까지 거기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이죠. 가야바는 자기가 한 말의 온전한 의미를 몰랐습니다. 제 딴에는 자기의 가문이 계속 권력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아주 철저하게 자기 가족 중심의 그런 오만한, 아주 단호한, 치밀한 그런 계획을 가지고 말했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데 그의 말을 통해서 미리서 선포하셨다는 것이죠. 발람이 발락의 사주를 받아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귀를 보내서 나귀를 보내서 그의 말을 막으셨던 것처럼, 그의 말을 바꾸셨던 것처럼, 원래 하나님께서 축복하려고 했는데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는 것까지 하나님께서 막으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 온통 휘젓고 다니는 이 전염병과 그리고 새의 올무와 같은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고 악한 자의 말을 하나님 원래의 뜻대로 바꾸셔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놀라운 축복이 오늘 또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그 유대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그분의 대속적인 희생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죄와 죽음의 속박에서 해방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축복을 우리 주님께서 민족을 위하신다. 민족을 위하신다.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들 모아서 하나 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우리 주께 기도하여서 민족이 위함을 받고 그리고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딱 하나가 되어서 그 하나됨의 능력을 드러내는 그런 귀한 우리 민족이 되고 우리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